덕성 책방. 마지막으로 책 한 권을 완독한 적이 언제인가요? 버스나 지하철을 기다리는 시간, 잠자기 전 몇 분. 우리들의 하루에 숨어있는 짜투리 시간을 모아 의미 있는 시간으로 만드는 곳. 어서오세요. 여기는 여러분의 짧은 순간순간을 따뜻하고 아름다운 글들로 채워줄 덕성 책방입니다. 오늘 추천해줄 책은 파울로 코엘로의 연금술사입니다. 당신의 꿈은 무엇인가요? 이 질문은 우리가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도 항상 듣는 질문입니다. 하지만 과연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아는 사람이 세상에 얼마나 될까요? 또 안다고 해도 그 꿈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밀고 나가는 의지와 끈기를 가진 사람은 몇 명이나 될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연금술사라는 책은 주인공 산티아고의 보물찾기 여정을 담은 책인데요. 지은이는 책을 통해 우리가 어떤 것을 간절히 바라고 또 바라면 반드시 그 소망이 이루어진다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주인공 산티아고는 평범한 양치기입니다. 어느 날 낡은 교회에서 잠을 자게 된 그는 이상한 꿈을 꾸었는데요. 그것은 한 아이가 산티아고를 피라미드로 데려가 이곳에 보물이 있다고 말하는 꿈이었어요. 그는 처음에는 그저 꿈이라고 넘겼지만 똑같은 꿈을 한 번 더 꾸고 난 후 어쩌면 신의 계시를 받았을지 모른다고 생각해 이집트로 향하죠. 그는 피라미드의 여정 중 빈털터리가 되기도 하고 한 곳에 머물며 그릇 장사를 하기도 합니다. 또 사막을 횡단하다 갑작스러운 싸움에 휘말리기도 하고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기도 해요. 산티아고는 그가 겪는 상황 하나하나, 얻은 물건 하나하나가 보물을 찾는 표지일 수도 있다 생각하며 여정을 이어갑니다. 자네가 무언가를 간절히 원할 때 온 우주는 자네의 소망이 실현되도록 도와준다네. 여정의 출발점에서 살렘의 왕 멜기세덱이 양치기 산티아고에게 한 말입니다. 산티아고는 여정의 중간중간 현실에 안주하고 싶은 유혹에 끌리기도 하고 무작정 꿈을 쫓는 자신의 결정을 의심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은 그는 결국 자신의 보물을 찾게 되는데요. 즉, 이 책은 무언가를 간절히 바라면 그 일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고 갈구한다는 점에서 자연이 만들어낸 모든 만물이 그 소망을 이루도록 도와준다고 표현한 것이죠.
바로 이게 연금술의 존재 이유야. 우리 모두 자신의 보물을 찾아 전보다 더 나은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게 연금술인 거지. 우리가 지금의 우리보다 더 나아지기를 갈구할 때 우리를 둘러싼 모든 것들도 함께 나아진다는 걸 그들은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지. 이 말은 보물을 찾아 떠난 막바지에서 연금술사가 산티아고에게 한 말입니다. 산티아고는 떠난 여정에서 보물을 얻었을 뿐만 아니라 세상의 이치도 깨닫게 되는데요. 우주의 좋은 기운을 키우는 건 바로 자신이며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도 나의 모습에 따라 더 좋아지거나 나빠질 뿐이라는 것. 책은 우리 모두는 스스로를 보물로 만들 수 있는 연금술사라고 말합니다. 즉 모든 사람은 자기만의 역할이 있고 그 소임을 다했을 때 더 고귀한 존재가 될 수 있다고 말하는 것이죠. 오늘은 파울로 코엘로의 연금술사라는 책을 추천해드렸습니다. 이 책에는 지표라는 단어가 많이 나오는데요. 저는 세상은 우리에게 꿈을 찾아갈 수 있도록 많은 지표를 던져놓지만 그것을 알아보고 꿈을 이루는 것은 순전히 우리의 몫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다 문득 과연 나는 지금 삶의 지표를 잘 따라가고 있나 궁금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책을 읽고 꿈을 향한 자신의 삶의 여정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었으면 좋겠네요.
덕성 책방을 마칩니다. 이 시간 제작 권세림, 기술 박서정, 진행의 한결이었습니다.